수학적 귀납법 한번 볼게요. 수학적 귀납법. 첫 번째로 수학적 귀납법은 이거죠. 두 단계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어떤 PN이라고 하는 걸 갖다가 증명할 때요. n이 1일 때도 되고 2일 때도 되고 3일 때도 되고 다 모든 n에 대해서 다 이 수식이 성립한다라는 걸 보여주기 위해서 첫 번째로 n이 1일 때 성립한다 요거 보여주고, 두 번째로 n이 k일 때에 성립하면 반드시 n이 k 플러스 1일 때도 성립한다라고 하는 과정을 두 가지 과정을 보여줍니다. 그럼 끝난 거예요. 자, n이 1일 때 성립했기 때문에 두 번째 과정에서 1일 때 성립했기 때문에 2일 때도 성립하고, 2일 때 성립했으니까 3일 때도 성립하고, 3일 때 성립했으니까 4일 때도 성립하고, 이렇게 해서 모든 자연수에 대해서 다 성립한다. 대표적인 케이스가 뭐가 있어요? 자, 1의 제곱 더하기 2의 제곱 더하기, 그냥 기본 설명이야 이거는. 3의 제곱 더하기 해가지고 n의 제곱까지 이렇게 더한 게 6분의 n, n 플러스 1, 2n 플러스 1이다. 물론 이건 유도할 수 있어요. 그냥 유도할 수 있습니다. 유도할 수 있고요. 근데 얘가 내가 이제 그 유도는 못하겠는데 이 공식을 갖다 써먹어야 될 일이 있어. 근데 이게 모든 자연수 n에 대해서 다 맞는 식인지 그걸 좀 확인해보고 싶다 이거야. 됐나요? 예, 그걸 확인하고 넘어가야 될 거 아니겠어요. 증명 못하더라도 얘가 맞다는 거는 이제 증명한다라고 하는 것 때문에 첫 번째 단계로 n이 1일 때에 성립하는지 보자. 좌변은 1의 제곱, 우변은요 6분의 1, 2, 3. N이 1일 때 좌변의 값이나 우변의 값이 똑같아요. 맞구나. 됐어요? 두 번째 과정으로는 n이 k일 때에 성립한다라고 가정합니다. 성립한다라고 가정해요. 뭘 가정해요? 1의 제곱 더하기 2의 제곱 더하기 3의 제곱 더하기 해가지고 k제곱까지 더하는 것이 6분의 k, k 플러스 1, 2k 플러스 1 얘가 맞다라고 가정합니다. 이제 최종적으로 밑에 쓰면 돼요. 보여주고 싶어하는 건 뭐냐면은 얘가 맞으면은 n에다가 k 플러스 1 대입한 식, 이 식도 맞을 수밖에 없다. 얘가 맞는 식이면 얘도 맞는 식이다. K 플러스 1, k 플러스 2, 2k 플러스 3 n에다가 k 플러스 1 대입하고 얘가 맞으면 얘도 맞다는 걸 보여주는데요. 어떻게 보여주냐면은 등식에서는 거의 비슷합니다. 등식의 성질을 이용합니다. 얘가 맞는다면은 이놈의 양쪽에다가 똑같은 거 k 플러스 1의 제곱을 더해준 것도 맞는 식일 수밖에 없다. 왜? 등식의 성질에 의해서 양쪽에 똑같은 거 더해줘도 성립하잖아요. 위에 게 맞으면 아래 것도 맞는 거지. 자, 그런데 자, 왜 k 플러스 1의 제곱을 더해줬냐면 요거 아래쪽으로 유도해 주려고 하는 거거든요. 쓸데없이 k 플러스 7의 제곱 이런 거 더해줄 필요는 없고요. 9의 제곱도 더해줄 필요가 없고요. 자, 이유가 있는 거죠. 자, 그랬더니 요 식을 갖다가 이제 정리해 놓고 나서 보면은 어떻게 정리하냐면은 막 전개 가지고 하는 게 아니고 보통 6분의 k 플러스 1 이렇게 해요. 얘로 묶어내주고 이 부분 k, 2k 플러스 1 더하기 6k 플러스 1 이 부분 전개했다가 2차식이니까 간단하게 인수분해 할 수 있죠. 간단하게 전개했다가 인수분해 하시게 되면은 쉬우니까 그냥 볼게요. 자, 2k제곱 어쩌고저쩌고 인수분해 하게 되면은 뭐가 되냐면은 k 플러스 2, 2k 플러스 3이 돼요. 이건 여러분들이 쉽게 전개했다가 인수분해 보시면 돼요. 됐어요? 그래서 위에 있는 이 식이 맞다면 어떻게 된다? 그냥 등식의 성질에 의해서 똑같은 값을 더해준 어떤 식도 맞다? 네, 밑에 있는 식이죠. 바로 이 식도 맞을 수밖에 없다. 자, 만약에 이게 틀린 식이었잖아? 틀린 식이었으면은 밑에 있는 식으로 안 가요. 밑에 있는 식으로 변형이 안 돼요. 자, 이런 식으로 해서 증명해 주는 게 이제 수학적 귀납법의 첫 번째 얘기예요. 자, 수학적 귀납법의 첫 번째 얘기고, 두 번째로는 <clears throat> 이제 부등식 얘기하는 거, 부등식은 뭐 조금 이따가 잠깐 여기 얘기한 다음에, 자, 그러면은 자, 오늘도 프레젠테이션을 좀 더 올려봅시다. 문제를 띄워놓기 위해서요. 아이, 참. 하면 좋아. 어머? 뚜비뚜바, 뚜뚜바, 뚜비뚜바, 뚜뚜바. 수학적 귀납법? 네. 그러면 이거네.
유형 몇 번이지? 15번? 16번?
15.
15. 아주 힘들어. 네. 네. 톡. 첫 번째 것은 수학적 귀납법의 구조를 알고 있느냐라는 내용이에요. 별거 없어요. 자, P는 N에 관한 보통 수식 되겠죠. 자, 그래서 여기 문제를 보시게 되면은 이런 문제가 있네요. 자, N에 대해서 P1이 참이라는 거 알았어요. 그 다음에 얘도 참이라는 거 알았어요. N이 참이면 얘도 참이다. 그래서 자, 첫 번째로 P1이 참이었기 때문에 누구도 참이다? P2도 참이에요. N이 1을 대입하면 되겠죠. 자, N에다가 2 대입하면요. 자연수만 들어가요. N에는 P2가 참이었으니까 P4도 참이고 4가 참이었으니까 N에다가 4 집어넣으면 돼요. P8이 참이고 이렇게 쭉 참이 되게 됩니다. 그런데 P3가 참인지 아닌지는 몰라요. 그건 몰라요. P6이 참인지도 모릅니다. 이거는. P3가 참이었어야 P6이 참이 되는데 P3가 참인지 모르거든요. 됐나요? 이해되겠어요? 자, P2가 참인지 모릅니다. 그거는. 직접 해봐야 알아요. 그거는. 해봐야 합니다. 여기서 반드시 참이라고 할 수 있는 명제는 16번. P8이 참이니까 P16도 참이다. 1이 참이니까 2. 됐나요? 자, 수학적 귀납법의 구조를 알고 있느냐라고 하는 그 내용이에요. 별 내용이 아닙니다. 자, 그 다음에 네, 등식의 증명. 가장 대표적인 케이스죠. 괄호 넣기 문제가 여태까지 굉장히 많이 나왔었는데 <clears throat> 이거죠. N이 1일 때 좌변이나 우변이나 다 1입니다. 좌변의 값도 1, 우변의 값도 1 대입하면 2분의 1 곱하기 2, 1이 돼요. 그 식이 성립한다. N이 K일 때에 성립한다고 가정하면 뭘 가정하는지 써줘야 돼요. 이거 혹시 서술형으로 쓰라고 나오면요. 여러분들 K일 때에 성립한다고 가정하면 그 성립하는 식을 써주시고요. 그 다음에 맨 마지막 거 써주시면 돼요. 1 더하기 해가지고 K 플러스 1의 제곱. 아, 여기 마지막 거.
목표를 향해서 가는 거죠. K 더하기 K 플러스 1이 얼마다? 2분의 n에다가 K 플러스 1 대입한 거. K 플러스 2다. 이거 보인다는 거 확인하시고 그 다음에 여기로부터 식 변형을 통해서 여기까지 가는 겁니다. 그래서 양변에다가 뭘 더해줘야 돼요? K 플러스 2를 더해주는 거죠. 그래서 K 플러스 1 더해주시고 우변에도 K 플러스 1 더해주시고 했더니 우변의 식이 하필이면 이걸로 변하더라. 됐어요? 우리가 원하는 이걸로 변하더라. 그거는 n에다가 k 플러스 1 대입하면 바로 그 식으로 변하더라. 위에 있는 거 2분의 k 플러스 1로 묶어주신 다음에 어떤 학생들이 이러더라고요. 선생님 다른 건 다 잘하겠는데요. 마지막에 인수분해해가지고 막 그거 하는 거 이걸 몽땅 전개했더라고요. 3차식 4차식 되는 걸 몽땅 전개했더라고요. 이 멍청이 녀석들이. 세상에. 세상에 살 빠지려면 무슨 짓을 못해. 어? 네. 묶어주면은 이렇게 남죠. 그래서 굉장히 간단하게 변형됩니다. 아까 예를 들어서 설명한 것보다도 훨씬 더 간단한 놈이죠. 대입해줘야 되는 거 뭐 어렵지가 않습니다. 자, 예, 얘도 뭐 그렇게 어렵지가 않습니다. 그냥 첫 번째 유형은 문제들이 그냥 내신에서 쉽게 나올 수 있는 그런 내용들만 쭉쭉쭉 나오네요. 근데 어렵지 않아요. 따로 설명해 줄 만한 문제들이 없네요. 그냥 문제 많이 풀어보래요. 네. 요거는 조금 어렵겠다. 요거 97번. 97번은 조금 어렵겠다. 이거 어제 나왔던 적이 있는데, 어디더라? 아무튼 무슨 모의고사에 나왔던 적이 있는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봅시다. 얘도 보통 괄호넣기 형태로 나오거든요. 얘는 서술형으로 안 나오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그냥 괄호넣기만 잘하시면 돼요. 자, 괄호넣기만 잘하시면 돼요. 자, 봅시다. 어떻게 나오는지. 자, n의 세제곱 더하기 5n이 항상 n이 자연수일 때에 6의 배수이라는 걸 증명해봐라. 저놈이 2의 배수이기도 하고 3의 배수이기도 하다. 뭐 이렇게 증명할 수도 있긴 하지만은, 그러나 그게 여의치가 않아요, 사실은. 자, 먼저 n이 1일 때 6의 배수라는 거 눈에 보입니다. 6이니까요. 당연히 6의 배수예요. 자, N이 K일 때의 6의 배수라고 가정하면, 자, 우리가 6의 배수다라고 하는 표현을 등식을 이용해서 어떻게 표현하냐면은 이렇게 해요. 6m. 이걸 잉여류라고 그러죠. 잉여류. 잉어가 아니고요. 잉여류. 나머지를 이용해서 표현하는 거. 6으로 나눴더니 나머지가 1이더라. 이렇게 표현해주고요. 6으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3이더라. 뭐 이런 식으로 표현해주는 거죠. 이 등식을 이용해가지고. 자, 그래서 얘가 6m이다. M은 특별하게 어떤 뭐 확정된 값을 가지는 게 아니고 그냥 자연수, 요 꼴. 자, 어떻게 돼요? 이제 나중에 최종적으로 보이는 것은 뭐냐면은 n이 k 플러스 1일 때 보이고 싶어 하는 거는 k 플러스 1일 때 k 플러스 1의 세제곱 더하기 5 곱하기 k 플러스 1, 얘도 6 곱하기 어떤 자연수 이 꼴로 나타나지더라 라고 하는 걸 보여주고 싶은 겁니다. 됐나요? 일부러 여긴 n 플러스 1인가요? 이런 거 아니에요. 어? N 플러스 7이 될지 몰라 뭔지. 자, 얘가 자연수라고 했어요. 자, 이거는 그냥 식 변형일 뿐이에요. 이런 괄호는 튀어나왔을 때 혹시라도 이해 못하더라도 이게 양쪽 등식을 이용해가지고 그냥 차이만큼을 갖다가 찾아내시면 돼요. 이항에서 빼주면 그냥 가 나와요. 몰라도. 이게 어떻게 하는지 몰라도. 자, 좌변에 있는 거 k세제곱 더하기 3k제곱 더하기 3k 더하기 1 더하기 5k 플러스 1이야. 여기는 가에다가 얼마? 3k 제곱 더하기 3k 빼줘요. 빼주면은 가가 뭐냐면은 가가 뭐다? 가라고 하는 것은 k세제곱 더하기 5k 더하기 2구나. 됐나요? 자, 이런 식으로 찾아나가시면 돼요. 자, 그래서 가가 나왔어. 자, 그런데요, 이 부분은 6의 배수라는 게 맞아요. 왜 6의 배수라는 거? 잘 모르겠어요. 그냥 믿으세요. 왜 6의 배수인지 눈에 보이나요? 자, 일단 3이 곱해져 있으니까 3의 배수인 건 맞고요. K 연속된 두 수의 곱이에요. 어떤 놈이 짝수면은 얘는 홀수고요. 얘가 홀수면 얘는 짝수예요. 그러니까 반드시 6의 배수입니다. 아니, 즉 2의 배수예요. 그래서 6의 배수예요. 자, 그런데 가정에 의해서 가정에 의해서 어떻게 돼요? 일부러 잠깐만, 여기 계산이 어째 좀 이상하다. 5k 플러스 6. 자, 일단 가정에 의해서 얘가 6의 배수고 여기다 6 더해줘도 당연히 6의 배수 되는 거 맞죠? 됐나요? 6의 배수에다가 6 더해주면은 네. 자, 그래서 어떻게 됩니까? 계산 맞아요? 얘는 네, 6 곱하기 자연수꼴이니까 얘가 6의 배수라고 그랬잖아. 이 가정에서. 됐나요? 여기다 6 더해줘도 당연히 6 배수죠. 자, 가 부분도 여기 부분에 의해서 6의 배수. 이 부분도 6의 배수니까 6의 배수에다가 6의 배수 더해주면 당연히 6의 배수죠. 따라서 n이 최종적으로 k 플러스 1일 때도 6의 배수다. 이거를 결론적으로 원하는 거죠. 원하는 게. 됐나요? 수학적 귀납법의 구조를 알고 있느냐라고 하는 거하고 관련되어 있는 문제입니다. 원하는 게 n이 k 플러스 k일 때에 성립한다라고 가정하면 k 플러스 1일 때도 이 내용이 성립한다 라고 하는 이 과정을 보여주고 싶은 거냐? 보여주는 걸 너희들이 알고 있느냐? 요겁니다. 그렇죠? 이상하니? 네. 이 두 가지 내용을 하시면 되겠어요. 아, 여기 들어가는 게 뭐냐고? 여기 들어가는 게 당연히 가 부분에 들어가는 게 얘가 6m 더하기 1 들어가야겠죠? 들어가는 게. 네. 보기를 내가 안 봤네. 6m 더하기 1. 됐어요? 6m 더하기 6. 그래서 6m 플러스 1. 이렇게. 자, 요런 내용을 보이면 되겠는 거고요. 보면은 배수 증명하라고 하는 게 굉장히 많이 나왔는데 좀 비슷비슷합니다, 내용이. 그 다음에 부등식 증명하라고 하는 거에서 학생들이 많이 어려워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자, 대표적인 문제를 하나 공부합시다. 대표적인 문제를 하나. 자, 이거 83805가 봅시다. 자, 먼저 n이 1일 때에 이 부등식이 성립한다는 거 먼저 확인해 보시고요. 좌변은 이거고 우변은 이거니까 당연히 h는 0 아니니까 양수니까 당연히 h만큼 더 크지. 그러니까 좌변이 더 커. 그래서 부등식 성립한다는 거 알았어. 자, n이 k일 때에 성립한다고 가정하면 뭘 가정하는 건데? 얘를 가정하는 거야.
자, 최종적으로 원하는 건 뭔데? 최종적으로 원하는 거는 1 플러스 h의 k 플러스 1제곱, 얘가 1 더하기 k 플러스 1 h, 이거를 원하는 겁니다. 이거가 된다는 걸 보여주길 원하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부등식에서는 해보면은 좌변 똑같이 요거 만들어주려면 양쪽에다가 1 더하기 h를 곱하면 돼. 그래서 좌변을 1 더하기 h의 k 플러스 1로 만들게 만들었거든. 그런데 우변이 뭐가 나오냐면 얘가 나오면 참 좋겠는데 얘가 안 나오고요. 1 더하기 k, 얘가 원하는 거예요. 원한다. 자, kh 더하기 곱하기 1 더하기 h 이렇게 돼버려요. 얘가 이놈이냐 하면 이놈이 아니고요. 이놈이 아니고 누구냐면 바로 이상한 새끼예요. 원하는 얘가 아니에요. 어? 큰일 났네. 틀렸나 보다. 그게 아니고 원하는 건 이건데 얘가 나와야 되는데 이놈은 우리가 원하는 누구보다 더 크더라? 1 더하기 k 플러스 1 h보다도 더 큰 놈이더라. 그러니까 당연히 1 플러스 h의 k 플러스 1은 우리가 원하는 이거는 당연히 성립하는 거라 이거죠. 됐나요? 됐어요? 근데 여기서는 얘가 우리가 원하는 얘보다 크다는 게 자연스럽게 잘 보여. 잘 보여 정말. 그냥 보여요. 그치? 안 보인다면 그게 거짓말이에요. 그런데 어떤 경우에는 새로운 식이 나왔는데 우리가 원하는 이 식보다 큰지가 이게 잘 안 보여. 정말 잘 안 보여. 헷갈리고요. 그럴 경우에는 한 가지 과정을 더 하셔야 돼요. 어떤 과정이냐면 나온 이놈이 우리가 원하는 얘보다 더 큰 값이라는 걸 보여주는 과정이 하나 더 있어야 돼요. 됐나요? 그 과정이 하나가 추가가 돼요. 어떻게 보여주냐면 주로 여기서 이거를 빼준 값이 0보다 크다는 걸 보여주는 과정이에요. 대개는 그 과정이에요. 그래서 보면은 부등식으로 되어 있는 거는 보면 뒤에 부분에 보다 보면 등식하고는 다르게 뭔 과정이 이상하고 누구보다 크고 막 이상한 얘기가 써져 있어요. 바로 얘를 보여주는 과정이에요. 그 부분만 이해해 주신다면은 뭐 아무런 문제가 없이 잘 해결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우리나라에서 IQ가 가장 높은 사람이 몇인지 아시죠, 여러분? 430이죠? 누구죠? 이름도 알죠? 공중부양도 하시는 분이 있잖아요. 설마 그 이름을 얘기, 네. <laughs> IQ가 100은 넘어야 돼? 뭐 이렇게. 자, 아무튼 여기 내용 볼까? 바로 이제 그런 내용을 보여주는 게 있는데, 자, 여기서 보면은 뭐 증명하는데, 여기 얘가 성립한다 한편 해가지고 이렇게 0보다 크다는 거 보여주는 과정이 있지, 마지막에. 한편 해가지고 이런 부분. 얘는 너무 정직하게 나옵니다. 얘가 조금, 그 다음에 나온 김에 조금만 더 얘기를 좀 할게요. 자, 아까 1의 제곱 더하기 2의 제곱 더하기 3의 제곱 더하기 해가지고, n의 제곱이 6분의 n, n 플러스 1, 2n 플러스 1이라는 거 이제 아까 증명했었잖아요. 그런데 수능 특히나 모의고사 쪽의 문제를 보다 보면은 조금 다른 형식으로 해놓은 게 있어. 뭐냐면은 봐봐요. N이 먼저 1일 때에 성립한다는 걸 보여주는 과정은 똑같아. 좌변 1의 제곱이고 우변은 6분의 1, 2, 3에서 같다. 그런데 보세요. N이 K일 때 이렇게 증명하는 것들도 있어요. K 플러스 1일 때에 성립한다라고 가정하면 N이 K 플러스 1일 때도 성립함을 보이자. 이렇게 해놓고서요. 이상한 짓 합니다. 이제 1의 제곱 더하기 2의 제곱 더하기 3의 제곱 더하기 해서 k제곱 더하기 k 플러스 1의 제곱은 얘는 자, 가정했다고 그랬으니까 이 부분은 어떻게 써요? 6분의 k, k 플러스 1, k 플러스 2예요. 가정했으니까 이 부분의 식은 이렇게 고칠 수 있는 거지. 됐나요? 더하기 k 플러스 1의 제곱. 얘는 아까 한 계산 해주면 돼요. 6분의 k 플러스 1, k 플러스 2, 2k 플러스 3. 증명 끝.
<laughs> 이렇게 해버려요. 네. 분명히 이용한 건 맞아요. 그런데 아까하고는 조금 다르게 해요. K 플러스 1까지 쓴 다음에 얘가 그냥 얘라면 그냥 보이는 거예요. 얘가 가정했으니까 이 식이지. 여기까지 더한 식은 이 식 되네. 맞네. 이 부분 이해되세요? 어? 그래서 이 부분 이해돼? 이렇게 하는 거? 이상해? 사기당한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저기 보이다 보면은 성립하면 n이 k 플러스 1일 때도 성립한다는 걸 보이자 해놓고서는 얘는 쭉 해놓고선 이 부분에다가 가로쳐놔요. 이 부분에다 가로쳐놔요. 이렇게. 가정한 게 뭐냐? 그 부분 아니야. 구조를 잘 알고 있느냐 이런 얘기예요. 자, 이 부분이고 여기까지 더한 것은 결국 얘다. 이 식은 바로 n에다가 k 플러스 1을 대입한 바로 그 식이니까 당연히 k 플러스 1일 때도 성립하는 거죠. 이 부분 가정했으니까 식을 이렇게 바꿀 수 있는 거고. 이 부분은 문제 조금 더 풀어보시고 하셔야 조금 감이 좀 더 들어오실 수가 있어요. 여기에 문제가 어려운 점이 있다면 시그마가 나오는 문제들이 있거든요. 여기 시그마가 나오는 내용들이 있어. 그 시그마가 나오는 내용들이 있면은 문제가 조금 어렵습니다. 이게 좀 어려운데 앞부분부터 차례대로 너무 답 넣기에만 괄호 넣기에만 괄호를 잘, 물론 편법도 있습니다. 이 부분은 괄호 넣기에서는 편법도 있는데 그냥 밑에 식에서 위에 식 그냥 식 그냥 좌우 비교해가지고 하는 그런 방법 가지고 많이 풀거든요, 사실은. 그래도 여러분들은 이 부분 부등식 있는 건 아니더라도 등식 있는 이런 것들은 서술형으로 나오면 이런 거밖에 안 나와요. 이런 거밖에 안 나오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서술형으로 쓸 수 있도록 준비하시면 되겠습니다. 됐나요? 자, 그렇게 해서 이 부분 수학 귀납까지 내용이 다 끝났어. 끝났는데, 자, 수학적 귀납법은 내 이 부분을 내가 왜 따로 띄어놨냐 하면은 좀 풀기 그렇게 풀기 좋아하는 그런 유형 자체가 아니고, 그 다음에 이거는 자기 혼자 해볼 때는 또 많이 감 못 잡는 학생은 감 정말 빨리 못 잡더라, 이 부분은. 그래서 그 부분을 문제 갖다가 거의 1시간 정도 이렇게 남아있는데, 1시간 남아있는데, 문제 풀면서 잘 안 되는 부분, 그 부분들 몇 번을 질문해도 상관없습니다.
네. 그 부분 있으면은 네. 너무 답만 맞추는데 급급하진 마시고요. 여기 논리적인 내용을 좀 이제 곁들여서 이해하시면 좀 좋으니까. 자, 그러면은 네. 기본 내용은 이렇게 마치고 이렇게 해서 이제 여기 문제 풀고 이제 시험 대비로 이제 다음 시험 들어가면 될 겁니다.